혹시 고구마를 우유와 같이 드시고 갑자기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소화불량이 생기신 적 있으세요? 그렇죠. 의외로 많은 분들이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들려드릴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시중에 파는 비싼 종합 영양제 한 알보다 고구마 한 개가 훨씬 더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지금이 바로 고구마 제철이잖아요. 이맘때 나오는 고구마가 1년 중 영양소가 가장 풍부하고 항암 효과도 최고조에 달한다고 합니다. 제철 음식이 좋은지는 다들 아시죠? 자연이 우리 몸이 가장 필요로 하는 시기에 가장 좋은 영양소를 선물해주는 거거든요. 가을에 나오는 고구마에는 겨울을 나기 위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면역력 증진 성분들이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조상들도 제철 음식을 약이라고 했던 거죠. 그런데 이런 좋은 시기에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정말 아깝죠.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고구마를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이 모든 항암 효과가 완전히 사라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간편하다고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에 그냥 넣고 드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 고구마의 항암 효과 중 절반도 못 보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고구마의 놀라운 항암 성분을 완벽하게 흡수하는 섭취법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조합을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구마의 항암 효과를 3배로 증폭시키는 황금 조합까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알려드릴 고구마 섭취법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건강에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고구마 섭취 경험도 들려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먼저 고구마가 왜 그렇게 놀라운 항암식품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사실 많은 분들이 고구마 하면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에 좋은 음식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물론 변비에도 좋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효능이 있어요. 혹시 최근에 기침이 자주 나시거나 변비로 고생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더욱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고구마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암 예방에까지 도움을 주거든요. 고구마 속에는 정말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식이섬유도 물론 풍부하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놀라운 성분들이 있거든요. 먼저 고구마의 대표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폐와 대장에 쌓인 나쁜 물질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요. 자색 고구마의 아름다운 보라색인 안토시아닌은 간과 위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식이섬유는 단순히 변비 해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장 건강을 지켜주면서 동시에 대장암까지 예방해주거든요. 여기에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까지 더해져서 우리 몸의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미리 막아주는 역할까지 해요. 정말 놀라운 건 이 모든 성분들이 하나의 고구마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는데 고구마가 이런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고 소화 기능도 약해지잖아요. 그런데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부드러운 식이섬유는 약해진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소화를 도와줘요. 그리고 많은 시니어 분들이 고민하시는 혈관 건강에도 정말 좋거든요. 고구마에 들어있는 칼륨이 혈압을 안정시켜주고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젊게 유지해줘요. 무엇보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많이 쌓이는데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들이 이런 독소들을 깨끗하게 제거해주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좋은 성분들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할 수 있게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드시면 이 좋은 효과들을 반도 못 보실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없잖아요. 그럼 고구마의 놀라운 항암 효과를 100% 다 끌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인터넷에서 생고구마를 먹거나 고구마를 쪄서 먹지 말라는 영상들이 많이 돌고 있던데 사실 이건 정확하지 않은 정보예요. 실제로는 정반대거든요. 먼저 생고구마부터 말씀드릴게요. 생고구마는 소화가 정말 어려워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데 생고구마의 딱딱한 전분을 소화시키려면 위장에 큰 부담이 돼요. 더 중요한 건 생고구마의 전분은 우리 몸이 흡수하기 어려운 형태로 되어 있어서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도 제대로 흡수가 안 되거든요. 그럼 쪄서 먹는 건 어떨까요? 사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한국식품연구원 연구 결과를 보면 고구마를 쪄서 먹으면 오히려 식이섬유 함량이 생것보다 더 높아지고 베타카로틴 같은 항암 성분들도 열을 받으면서 우리 몸이 더 쉽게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뀐다고 해요. 요새는 대부분 고구마를 에어프라이어에 많이 조리해 드시죠? 그렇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빨리 먹고 싶다고 에어프라이어를 200도 같은 높은 온도로 빨리 구우시는데 이렇게 하면 세 가지 문제가 생겨요. 첫 번째는 고구마 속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 같은 항암 성분들이 파괴돼 버리고요. 두 번째는 혈당 지수가 급격히 올라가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구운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80까지 올라가는데 찐 고구마는 45 정도로 훨씬 안전하거든요. 세 번째는 정작 고구마가 제대로 단맛을 못 낸다는 거예요. 고구마가 달아지는 이유는 아밀라아제라는 효소가 고구마 속 전분을 당분으로 바꿔주기 때문인데 이 효소는 60도에서 75도 사이에서 가장 활발하게 일해요. 그런데 200도 같은 높은 온도로 빨리 구우면 이 효소가 일할 시간이 없어서 오히려 덜 달고 몸에도 안 좋은 거죠. 물론 군고구마도 정말 맛있어요. 그 달콤한 맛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하지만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자주 드시면 안 돼요. 군고구마는 칼로리도 찐 고구마보다 높고 당도도 높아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거든요. 가끔 간식으로 드시는 건 괜찮지만 건강을 생각한다면 찐 고구마가 훨씬 안전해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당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잘못 조리한 고구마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에어프라이어를 쓰신다면 온도를 150도로 낮추고 50분 정도 천천히 구워보세요. 시간은 좀 걸리지만 고구마 속 효소들이 전분을 천천히 당으로 바꿔주면서 단맛도 더 좋아지고 영양소 파괴도 최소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로도 충분히 좋은 고구마를 드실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 전용 찜기를 이용해서 쪄 드시는 것도 빠르고 좋은 방법이 됩니다. 전용 찜기가 없으시다면 크린백이나 비닐봉투에 깨끗하게 씻은 고구마와 물 3분의 1컵 정도를 함께 넣고 입구를 묶은 다음 젓가락으로 구멍을 두세 개 뚫어서 10분 정도 돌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냄비에 쪄낸 것처럼 촉촉한 고구마를 드실 수 있어요. 조리 시간이 짧아서 영양소 손실도 최소화할 수 있고요. 다만 전자레인지에 그냥 고구마만 넣고 돌리시면 수분이 날아가서 퍽퍽해지니까 반드시 물과 함께 찜 방식으로 해주세요. 하지만 정말 최고의 방법은 여전히 찜기에 수증기로 쪄서 드시는 거예요. 찜기가 없으시면 냄비에 물을 조금 넣고 고구마를 올려놓은 다음 뚜껑 덮고 중불에서 20분 정도 쪄주세요. 이렇게 하면 영양소 손실이 가장 적으면서 소화도 가장 쉬워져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이 있어요. 고구마를 조리하기 전에 소금물에 30분 정도 담가두세요. 물 1리터에 소금 한 큰술 정도면 돼요. 이렇게 하면 고구마 조직이 부드러워져서 영양소 흡수율이 훨씬 좋아져요. 그리고 절대 껍질을 벗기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껍질을 더럽다고 벗겨버리시는데 사실 항암 성분의 대부분이 껍질 바로 아래에 몰려 있거든요. 깨끗하게 솔로 문질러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언제 드시는지에 따라서도 효과가 달라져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이에요. 밤새 비어있던 위에서 고구마의 좋은 성분들을 더 잘 흡수할 수 있거든요. 아침에 고구마 한 개 드시고 15분 후에 다른 음식을 드시면 돼요. 반대로 저녁에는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아요. 밤에는 신진대사가 떨어져서 고구마의 당분이 몸에 쌓이기 쉽고 소화도 잘 안 돼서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저녁 고구마는 꼭 피해주세요. 점심이나 저녁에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식사 30분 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고구마의 식이섬유가 나중에 들어오는 음식들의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팁이 있어요. 고구마를 드시기 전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발라 드세요. 티스푼 반 정도면 충분해요. 베타카로틴 같은 성분들이 기름과 함께 있을 때 우리 몸에서 훨씬 잘 흡수되거든요. 올리브오일이 부담스러우시거나 없으시면 아몬드나 호두, 서너 알 정도를 함께 드셔도 비슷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견과류의 좋은 기름 성분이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자, 이렇게 드시면 고구마의 항암 효과를 최대한 끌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잠깐, 아무리 좋은 고구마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드시면 이 모든 효과가 사라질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까지 고구마를 우유와 함께 드셨던 분들 계신가요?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사실 이게 가장 흔하게 하시는 실수 중 하나예요. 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드시면 우유 속의 칼슘이 고구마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무려 70%나 차단해버려요. 베타카로틴이 바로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폐암과 대장암을 예방해주는 그 소중한 성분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제대로 흡수가 안 되면 고구마를 아무리 많이 드셔도 소용이 없는 거죠. 특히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간식으로 드시면서 우유를 함께 마시시는데 이건 정말 피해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가 고구마와 커피예요. 많은 분들이 오후 간식으로 고구마와 아메리카노를 함께 즐기시는데 사실 이것도 좋지 않은 조합이에요. 커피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고구마의 항산화 효과를 완전히 무력화시켜버리거든요. 그 소중한 안토시아닌과 클로로겐산이 탄닌과 만나면 우리 몸에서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 버려요. 그럼 고구마와 함께 뭘 마셔야 하냐고요? 가장 좋은 건 따뜻한 보리차예요. 보리차는 고구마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소화를 도와주거든요. 현미차나 둥글레차도 좋은 선택이에요. 아니면 그냥 따뜻한 물만 마셔도 충분해요.
고구마 자체가 워낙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품이라 굳이 다른 음료와 함께 하지 않아도 돼요. 만약 우유나 커피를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우유는 고구마 드신 후 2시간, 커피는 1시간 정도 기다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위험한 조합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고구마와 바나나를 함께 드시는 거예요. 혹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거나 과일 샐러드에 함께 넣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 두 식품 모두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함께 드시면 칼륨 과다로 인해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특히 혈압약을 복용하시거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어지러움이나 가슴 두근거림을 느끼실 수 있어요. 바나나는 고구마 드신 후 서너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안전해요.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너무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사실 간단해요. 우유, 커피, 바나나 이 세 가지만 피하시면 돼요. 고구마는 혼자서도 충분히 완벽한 식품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고구마의 항암 효과를 몇 배로 증폭시켜주는 황금 조합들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은 고구마 드실 때 뭘 함께 드세요? 고구마 좋아하시는 분들을 보면 주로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우유와 함께 드시는 분들과 김치와 함께 드시는 분들 말이에요. 앞서 우유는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김치는 어떨까요? 김치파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고구마와 김치는 정말 훌륭한 조합이거든요. 김치에 들어있는 비타민C가 고구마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주고 김치의 유산균이 고구마의 식이섬유와 만나서 장 건강에 더욱 좋은 효과를 내요. 특히 김치의 유산균은 변비 해결에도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김치의 매콤한 맛이 고구마의 단맛과 어우러져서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고구마만 드시면 좀 느끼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김치와 함께 드시면 깔끔하게 드실 수 있고요. 다만 김치를 드실 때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특히 잘 익은 신김치보다는 적당히 익은 김치가 더 좋아요. 너무 신 김치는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김치에는 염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한두 젓가락 정도만 함께 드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나트륨 과다 섭취로 부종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김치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위가 약하신 분들은 김치보다는 다른 조합을 선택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우유파였던 분들도 이제 김치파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처음에는 좀 낯설 수 있지만 한번 맛보시면 이 조합의 매력에 빠지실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놀라운 조합이 있어요. 바로 고구마와 아몬드예요. 혹시 견과류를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고구마를 드실 때 아몬드를 서너 알 정도 함께 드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거든요. 아몬드에 들어있는 비타민 E가 고구마의 베타카로틴과 만나면서 항암 효과가 무려 3배나 증가해요. 비타민 E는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에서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마치 든든한 조력자 같은 거죠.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반드시 생 아몬드로 드셔야 해요. 볶은 아몬드는 좋은 기름 성분이 변질될 수 있고 아몬드 두유 같은 가공 제품은 효과가 떨어져요. 가공 과정에서 비타민 E 성분이 줄어들 수 있고 설탕 같은 첨가물도 들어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고체 상태의 아몬드를 고구마와 함께 씹어 먹을 때가 소화도 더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더 좋아져요. 그리고 앞서 잠깐 말씀드린 고구마와 올리브오일 조합도 정말 대단해요. 많은 분들이 고구마에 기름을 발라 먹는다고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게 과학적으로 정말 좋은 방법이거든요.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기름과 함께 있을 때 흡수가 훨씬 잘 돼요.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5배나 올라가거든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찐 고구마나 구운 고구마에 올리브오일을 티스푼 반 정도만 살짝 발라서 드시면 돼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실 수 있지만 한두 번 드셔보시면 의외로 고소하고 맛있어요. 특히 구운 고구마에는 정말 잘 어울려요. 마지막으로 정말 놀라운 조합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고구마와 브로콜리예요. 이 조합은 정말 항암 효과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고구마의 베타카로틴과 만나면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효과가 극대화돼요. 설포라판은 암세포가 스스로 죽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하고 베타카로틴은 새로운 암세포가 생기는 것을 막아주거든요. 이 두 성분이 함께 일하면 정말 강력한 항암 효과를 낼 수 있어요. 드시는 방법은 고구마를 먼저 드시고 10분 정도 후에 살짝 데친 브로콜리를 드시면 돼요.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삶으면 좋은 성분이 파괴되니까 살짝만 데쳐서 아삭한 식감이 남아있을 때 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네 가지 황금 조합만 기억하셔도 고구마의 효과를 최대한 끌어낼 수 있어요. 김치, 아몬드, 올리브오일, 브로콜리 이 네 가지만 번갈아 가면서 고구마와 함께 드셔보세요. 매일 똑같이 드시기 지루하시다면 월요일은 김치, 화요일은 아몬드, 수요일은 올리브오일, 목요일은 브로콜리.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일주일에 4번 정도만 이렇게 조합해서 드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고구마의 모든 비밀을 다 알게 되셨어요. 올바른 조리법부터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까지 모든 걸 알려드렸으니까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식이섬유, 클로로겐산 이렇게 4가지 놀라운 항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야 해요. 가장 좋은 조리법은 찜기에 쪄서 드시는 거예요. 바쁘시다면 전자레인지 전용 찜기나 크린백을 이용해서 찌셔도 좋고요. 에어프라이어를 쓰실 때는 150도 저온에서 천천히 구워주세요. 그리고 꼭 껍질째 소금물에 미리 담가놨다가 드세요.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건 우유, 커피, 바나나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대신 아몬드, 올리브오일, 브로콜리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몇 배로 올라가요. 이제 실천만 하시면 돼요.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 공복에 제대로 쪄낸 고구마 1개, 그리고 김치나 아몬드 5알과 함께 드시는 거예요. 3주만 이렇게 드셔보세요. 분명히 몸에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소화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지고 무엇보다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혹시 처음에는 좀 번거롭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건강보다 소중한 게 어디 있겠어요? 하루 20분 투자해서 고구마 제대로 쪄먹는 것만으로도 병원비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60대, 70대라고 해서 건강관리가 늦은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올바른 식습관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지금이 바로 고구마 제철이에요. 이 좋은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시장에 가셔서 싱싱한 고구마 한 봉지 사오시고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100세 시대에 건강하게 오래 사시면서 손자, 손녀들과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계신 동년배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